우리 꽃갈, 꽃갈비살 구워준대요, 우리 예정이가. 그래서 한우, 한우.
한우. 근데 이거 바로 먹어야 돼요. 그죠?
어느 정도 익으면? 그래서 여기는 강원도 평창. 그래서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 한우. 우리 한국의 한우 아주 솔직히 맛있어요. 맛있대요. 사실 저는 이거 아, 안 먹어봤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 예정이가 잘 꾸면은 맛있을 거예요. 어때요? 기대돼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을 거예요.
그래요? 배고파요? 우리 오늘 고생 많이 했죠?
너무 추워요.
그쵸? 그래서 이거 많이 재밌었어요?
하지만 재밌어요.
그래요?
고마워요.
네, 안녕. 우리,
어, 이따가 먹.
우리, 네. 어, 이쁘게 나오는데, 오늘은? 렌즈 때문인가? 근데 사실 저 렌즈, 렌즈 나는 안 좋아해요.
렌즈?
어. 맛있어요. 먹어요? 이게 주세요. 먹어볼까요?
두 개, 두 개.
<coughs> 이 꽃갈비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지 맛없는지. 뭐 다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솔직히 뭐 고기 맛이 다 비슷비슷하더라고. 전 잘 몰라서. 근데 근데 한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 우리 아까 어머님이 소금을 찍어서 먹으라고 했어요.
네. 네. 아, 소금.
어, 네.
여기에서?
그래서 소금을 찍어서 먹어볼 거예요, 우리는.
어, 맞아요.
네.
우리 대만에서 소고기는 소금 같이 먹을, 먹어요.
어, 네. 먹어요?
어. 잘 먹겠습니다.
나도 소금 주세요. 여기다가. 오케이. 소고기는 소금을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짱, 안 짱요.
어, 짠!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어.
오, 맛있어요.
꽃갈비살이 기름기가 많아서 맛있네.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